안녕하세요, 멜탕입니다. 주연이 오늘 출시해가지고 한번 뽑아서 성능을 한번 테스트 해보고 이것저것 한번 돌파도 해보고 조합도 맞춰보고 디스크 세팅도 해봤는데요. 이 주연이라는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지 어, 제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출시 전에 예상과 다르게 온필드로 아예 못 쓸 줄 알았는데 하다보니까 적당히 사용 가능했습니다. 어, 탄수급도 평타 공속이 꽤 빨라가지고 사, 오타 치는 건 어렵지 않았고요. 어, 그 밖에 회피 반격이나 이런 거를 한 발씩 채우면서 적당히 온필드 운영이 가능했습니다. 단 백 퍼센트 온필드 운영이 가능하다는 게 아니에요. 너무 이 주연이 온필드로만 활용되면은 그로기 쌓는 시간이 조금은 늦어지기 때문에 이 격파 캐릭이랑 적당하게 swap을 하면서 그로기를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이 주연이란 캐릭터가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자면은 이상하게 그로기를 잘 쌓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싶어서 아, 그로기 배율을 봤는데 일단 평타 그로기 배율이 어, 이 단부터는 다 백 퍼센트 넘어가고요. 오 단까지가 백구십 퍼센트죠. 그리고 보통 제한 모드를 많이 쓰게 되잖아요. 이때 보면은 어, 삼 단인데 이게 이백사십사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로기를 뭔가 이상하게 좀 잘 쌓는 느낌이 드는 건가? 어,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좀 비교를 해보려고 다른 캐릭터들은 이제 일반 평타를 많이 쓰는 엘렌 같은 경우에는 그로기 쌓는 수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봤는데 엘렌은 마지막 타수가 삼백 퍼센트고요. 레벨 구라서 그렇고 일단 이 단까지는 되게 낮은데 마지막 타수만 삼백 퍼센트네요. 좀 늦을 수는 있겠지만은 엘렌보다는 그래도 그로기를 좀 쫑쫑다리로 잘 채우는 느낌이 들었어요. 강공 캐릭터인데. 강화 스킬은 오백 퍼센트고 그리고 주연의 강화 스킬 그로기 수치도 어, 오히려 높네? 육백 퍼센트네? 그래서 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그로기를 되게 잘 쌓았습니다. 그렇다고 엄청 잘 쌓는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어느 정도 잘 쌓다 보니까 어 격파 의존도가 오히려 낮을지도 모르겠다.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투 지연 파티도 굴려봤는데 어 굴러는 갑니다. 근데 그래도 격파를 쓰는 게 조금은 더 낫다라고 판단이 들어요. 그래서 아무튼 그로기가 생각보다 못 쌓는 강공 딜러는 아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치가 낮은 수치도 아니고 은근히 잘 쌓아요. 물론 이거는 강화 산탄 있을 때 제가 얘기를 드린 겁니다. 그리고 이 주연이란 캐릭터는 자체 치확이 높습니다. 지금 여기 스탯창에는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엔진이랑 이 친구의 스킬 능력 그리고 니콜의 풀돌 효과를 가져오면은 어느 정도는 좀 치약 세팅을 좀 용이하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최소 기본으로 스탯으로 맞추는 치약을 이제 디스크로 한 이십오 퍼센트까지만 맞추면은 충분히 적당한 치약을 유지하면서 나머지 이제 스탯은 치피나 공격력을 투자해서 딜을 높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주연의 어떻게 보면 핵심 특징인데 이 그로기 때 정말 미친 폭딜을 넣을 수가 있어요. 이 그로기 때만큼은 강공 캐릭 중에서 가장 오피라고 판단이 됩니다. 실제로 이 그로기 콤보 때 들어가면은 이제 탄환이 이제 충전이 되고요. 궁극기를 받거나 궁극기가 없어도 이 제한 모드 들어가서 딜을 해주면 됩니다. 강화 이스킬로 에너지가 돌아왔을 때 강화 이스킬을 써서 또 탄을 또 수급해가지고 이제 제한 모드로 이제 딜을 박아주면 되고요. 만약에 일 돌이다. 일 돌일 경우에는 이 빠른 장전 효과로 인해 어, 궁극기를 쓰거나 콤보 스킬로 이제 나온 탄을 다 쓰게 되면은 여섯 발이 충전이 됩니다. 그럼 그걸로 또 딜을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러기 때 정말 강화산탄으로 미친 폭딜을 넣을 수 있다. 자, 돌파를 얘기하자면은 이 친구의 추천 최소 돌파는 일 돌이지만은 사실 명함이나 일 돌이나 어떻게 전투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차이가 없다고 봐요. 그래서 정말 딜적인 측면에서 내가 어, 느끼고 싶다 하면은 이 돌이고요. 일 돌은 그냥 좀 플레이하는데 좀 강화산탄이 좀 여유가 생기고 좀 쾌적해지는 그런 장점이 있을 뿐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어? 일 돌이랑 전무랑 어떤 거를 이제 투자를 해야 되냐, 명함 뽑고 나서. 이거는 무소과금 분들이라면 일 돌을 고민하지 말고 그냥 전용 엔진에 투자하시고요. 내가 좀 과금을 하실 분들이라면은 뭐 안전하게 일 돌을 가서 전용 엔진 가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과금하실 분들은 전용 엔진을 <laughs> 패스 안 하실 거니까. 그래서 무소과금 분들은 이상하게 무리하게 일 돌 하지 마시고 충분히 명함으로도 내가 전투 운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일 돌이랑 차이가 안 나게 딜을 뽑아낼 수 있으니까 그냥 전용 엔진 가시는 것을 이제 추천드릴게요. 내가 이제 고점으로 돌파를 하고 싶다 하면은 최소 사 돌부터는 엄청나게 강력해집니다. 사 돌부터 진짜 높은 고점을 계속 볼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디스크 세팅을 한번 보자면은 이 디스크는 제가 분석 영상에서 딱따구리 두 개랑 에테르 네 개, 아니면 호르몬 두 개랑 에테르 네 개를 이제 기본적으로 추천드렸는데, 근데 재즈 두 개랑 에테르 네 개 세팅도 충분히 가능은 할 것 같아요. 명함이신 분들은 오히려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이 주연이라는 캐릭터는 그러기 때 주로 활용되다 보니까 뭐 격파를 온필드로 시간을 많이 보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전투할 때. 사실 그거는 저는 유익하다고 보지는 않는데, 웬만하면 주연이랑 격파랑 같이 번갈아 스왑하면서 그로기를 쌓는 게 더 맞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그렇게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명함이신 분들은, 그런 분들은 재즈 두 개를 껴서 나머지 에테르 네 개를 껴가지고 세팅을 하는 게 조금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 강화 이스킬도 그때그때 돌아가지고 쓸 수 있고요. 이 디스크 세팅할 때 여기 스탯창에 나오는 기본 치명타 확률은 최소 이십오 퍼센트는 맞춰줘야지 전투할 때 치명타 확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나옵니다. 니콜 풀돌 했단 가정하에, 만약에 니콜 풀돌이 아니신 분들은 치확을 조금 더 올려줘야 되겠죠. 삼십까지는 더 올려줘야 된다. 니콜이 풀돌 아니신 분들은. 그래서 아무튼 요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. 니콜 풀돌이신 분들은 최소 이십오, 아니신 분들은 삼십, 그리고 치확에 따라 딱따구리 두 개나 호르몬 두 개 그리고 명함이신 분들은 재즈 두 개도 세팅을 해볼 수 있다. 조합을 얘기해보자면은 어, 격파 의존도가 구십구 퍼센트일 줄 알았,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낮아서 어, 지연 두 개 캐릭터로 조합을 짜는 것도 운영이 가능했고요. 근데 사실 이걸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. 그리고 그레이스 리나 혼돈 조합도 충분히 괜찮았습니다. 대신에 이거는 디스크 세팅을 좀 바꿔야 돼요. 이 주연한테 이상 세팅으로 디스크를 세팅해 주셔야 되고요. 그래야지 조금 더 혼돈에서 좀 맛을 볼 수 있고 재미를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괜찮았던 거는 주연 콜레다 루시 조합인데요. 이 주연 콜레다 루시를 쓰는 방법이 약간 저만의 방법인데, 이때는 디스크 세팅을 어, 호르몬 두 개, 에테르 두 개, 딱 두 개 요렇게 쓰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주연 콜레다 루시를 쓸 때 그냥 에테르 사 세트 효과를 포기하고 이제 공격력을 좀 올리는 거죠. 이렇게 써보니까 딜은 딜대로 잘 나오고 나쁘지 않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쓰는 거 나쁘지 않아서 한번 콜레다 루시를 쓸 때 디스크 세팅을 이런 식으로 바꿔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치명타 확률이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재즈 두 개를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여기서 호르몬 사 셋, 에테르 이 셋을 껴서 이 주연 콜레다 루시 조합을 운영해도 됩니다. 이 호르몬 사 셋은 이제 교전 상태에 진입하거나 교체로 출전할 때 이 착용자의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. 이 주연의 공격력이 증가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좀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방법이 좀 있다. 그래서 저는 제일 괜찮았던 거는 주연 콜레다 루시였고, 일반적으로 쓴다면은 예, 주연 엠비 니콜이겠죠. 특히 이 격파 자리는 엠비를 굳이 안 써도 돼요. 뭐 리카운 있으시다면 리카운 써도 되는데, 우리가 방어전 할 때 두 파티를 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리카운은 자연스럽게 얼음 파티 갈 거니까 남는 자리는 엠비를 그냥 쓰셔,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주연과 니콜을 쓸 때는 당연히 에테르 사 셋을 이제 껴주셔야 되고요. 왜냐면 에테르 사 셋에 이 착용자의 치명타 피해가 일단 증가하고, 이 파티 내 임의의 캐릭터가 침식 효과의 추가 피해 발동 시 해당 이 버프 효과가 추가로 증가합니다. 그래서 이것 때문이라도 주연 니콜을 써서 에테르 사 셋을 쓰는 게 맞습니다. 이게 아닌 이상 주연 콜레다 루시를 쓸 때는 이 호르몬 사, 사 셋, 에테르 이 셋 쓰거나 호이, 에이, 제이 이렇게 쓰거나 그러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번 연구를 해보고 만, 이게 완성이 된다면은 그때 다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주연에 대한 성능 후기는 여기까지고요. 추가적으로 주연에 대한, 어, 상세 공략이 필요하거나 어, 재밌는 조합을 제가 좀 연구하거나 만들게 되면은 그때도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